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살판!
관객이 한 오천, 한 육천, 한 만 명이 온 것 같구만. 여러분 반갑소. 내가 여기 왜 나왔는고 하니 내 어르신들 앞에서 살판을 한번 부려보겠는데 그 살판이 뭔고 하니 잘하면 살판, 못하면 잘한다. <laughs> 네, 못하면 죽을 판. 잘하면 뭐라고요? 그렇지. 못하면 그렇지. 그래서 이 몸이 지금부터 재주를 한번 부려보겠는데 그 첫 번째 재주가 뭔고 하니 내 몸을 앞으로 텀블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텀블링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아, 몰라요?
예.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텀블링을 이 몸이 아주 신명나게 미친놈처럼 뛰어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된 사람 소리 질러! 제가 그러면 때려라 하면 여러분은 엉쿵 외쳐주시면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한번 가볼게요. 내가 때려라 하면 엉쿵! 잘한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려라! 엉쿵! 이놈이 내 제자요. 못 믿어서?
에이,
믿어요, 못 믿어요?
못 믿어, 못 믿어.
알았어. 그러면은 이번에 진짜로 제대로 된 재주를 보여보겠는데 이번에는 이 친구가, 내 제자가 몸을 앞으로 텀블링을 했어요. 그죠?
예.
네, 이렇게 재주 넘는 것을 텀블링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은 이 친구는 아직 초보요. 나는 몸을 앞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몸을 뒤로 까 뒤집는 재주를 보여주겠습니다. 이건 제 장기이자 필살기, 특기를 우리 오천, 육천 명 관중들 앞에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세요. 뒤돌아보지 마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그것을 뒷곤두라고 하는데 여러분 볼 준비 되셨습니까?
예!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합시다. 때려라!
앙코!
이놈이 잘해, 내가 잘해? 아이고, 말이 통하질 않는구만. 아니요, 나 잘해. 내가 우리 오천, 육천 명들의 관중을 위해서 서울에서 넘어왔어. 에, 서울 사람 잘생겼나요?
예!
아이, 다시 한 번 더. 서울 사람 잘생겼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선선한 가을, 에, 이 몸이 여러분들께 고등어 한 마리를 대접하겠는데, 아, 그 고등어를 이렇게 구웠다가 저렇게 구웠다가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구워다가 어, 구워드리겠는데 그것이 바로 자반 뒤집기였다. 때려라!
깔판 다 잘해, 깔판. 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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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
이놈, <laughs> 이놈이 자려 내가 자려. 알겠어, 알겠어. 바로 넘어갈게요. <laughs> 이번에 진짜로 여러분들 눈 크게 뜨고 보시죠. 예, 이 몸이 정광석화처럼 빠르다 하여 그것이 바로 어, 번개 곤두인데 어, 마지막 재주요. 마지막 재주인데 내가 필살기 마지막 반전을 위해서 준비했어. 여러분들은 이제 눈 크게 뜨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때려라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고요? 때려라!
어디 갔다 왔어, 어디?
정광석화처럼 안 보였쥬?
예. 좋아, 좋아.
복 많이 받으세요!
에이. 아, 잘했어, 잘했어.
네, 저희는 이제 공연이 끝나고요. 밥을 다 먹고 다 빠빠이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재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오늘 너무 못해서 아쉽습니다.
예. 다음에도 잘할 수 있습니까?
네.
그 비보이 스텝 밟는데 왜 틀렸습니까?
아니, 갑자기.
개 무책임하네. 됐어. 다음.
아, 오늘 어쨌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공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멋진 공연으로 제가 초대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불러만 주세요.
아무튼 오늘 그 홍이예술학교님과 저기 민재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오늘 멋진 공연이 나왔어요. 또 아무튼 다음에 또 멋진 공연으로 만나요.
<laughs> 이제 올라갈까요?
<laughs> 바이바이.
안녕.